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자친구와 이별한 이십 대 여자입니다. 지난 여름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았을 당시만 하더라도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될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는데 막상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니 속 시원히 털어놓을 곳은 여기밖에 떠오르지 않대요. 그래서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인생 선배님들께서 한번 들어봐 주시고 응원이든 질책이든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어느 쪽이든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좋은 법이다 생각하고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학교 선배의 소개로 만난 남자친구와는 다섯 살 차이로 지난 이 년 동안 연애를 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나이가 있어서인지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어려서부터 일찍 결혼해서 일찍 아이 낳고 그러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 아이랑 친구 같은 모녀모자 사이로 지내려고요. 게다가 뭐 이건 그 당시에 제 개인적인 견해였습니다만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만나봐야 남자 보는 눈이 길러진다는 말이 좀처럼 이해가 되질 않았었네요. 그래서 아무튼 연애를 시작했고 연애 기간 동안엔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종종 다툼이 있긴 했어도 큰 사건 사고 없이 무탈하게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이 년이 되어가던 지난 여름 남자친구가 정식으로 결혼하자는 이야기를 꺼낸 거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었으니 크게 고민할 것도 없이 그러기로 했고 그때부터 조금씩 결혼 준비를 시작해 나갔습니다만 지금 생각해보면 참으로 어리석었어요. 까놓고 무슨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닌데 아니다 싶으면 헤어지면 될 것을 선뜻 그러질 못하고 시간만 질질 끌었으니까요. 정말이지 연애할 땐 눈치채지 못했는데 결혼이란 일륜지 대사를 앞두고 남자친구를 겪어보니 그동안 나이는 어디로 먹은 거며 도대체 사회생활은 어떻게 해온 건지 말 그대로 연구 대상이 따로 없다 싶었죠. 아무튼 저희 부모님께선 저한테 남자친구가 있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프로포즈를 받은 당일 저녁 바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혼하자길래 그러자고 했다고요. 그랬더니 저희 부모님이 그럼 당장 내일이라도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와 보라시대요. 실은 그간 제가 도대체 어떤 남자와 연애를 하는지 알고 싶으시다며 언제 한번 데리고 오라고 어찌나 성하셨는지 몰라요. 아무래도 부모님 눈에는 제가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어린아이 같았을 테니 그런 부모님의 반응이 이해 못할 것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그래도 왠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보여드린다는 게 저로서는 여간 신경 쓰이고 쑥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번 나중에 데려오겠다며 핑계를 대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젠 정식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으니 더는 미룰 수가 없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누구 말대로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남자친구에게 언제 인사드리러 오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좀 난감하다는 듯이 제가 자기 집에 먼저 인사를 가는 게 맞지 않냐는 거예요. 보통은 다들 남자 쪽에 먼저 인사를 드리고 여자 쪽에 간다면서요. 그리고 저는 사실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이 많이 없었기에 남자친구 말을 듣고 나니 그게 맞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알겠다고 오빠 집에 언제 인사를 드리러 가면 좋겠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꾸 딴소리만 하고 제대로 된 날짜를 말해주지 않대요. 그래서 결국 그렇게 일주일쯤 시간만 끌다가 남자친구에게 제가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오빠 부모님께서 혹시 나를 만나기 싫어하시는 거냐, 그게 아니고서야 왜 언제 가자 소리를 안 하는 거냐. 생각해보세요. 결혼하자 해놓고 저를 데려가진 않으니. 게다가 제 입장에선 언제 부모님을 뵈러 갈 거냐고 묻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나중엔 결혼은 자기가 하자고 해놓고 왜 이렇게 나만 안달난 것처럼 행동해야 하는지 생각할수록 짜증은 물론이고 제 스스로가 초라해지는 기분이었어요. 비참하단 생각도 들었고요. 그러니 입에서도 말이 곱게 나갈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그러면 저희 집부터 가잡니다. 저희 부모님이 자기를 그렇게 궁금해하셨다는데 더 기다리시게 할 수는 없지 않냐면서 일단 저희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자고요. 그래서 결국 저희 집에 먼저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 남자친구가 보여준 행동 때문에 그간 제가 느꼈던 서운한 감정들도 조금은 사그라드는 듯 했죠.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께 싹싹하게 잘했거든요. 뭐 그렇다고 일을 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저희 부모님이 뭐 하나 여쭤보시면 대답도 잘하고 내내 불편한 기색 없이 웃는 얼굴로 있었죠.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저희 부모님은 사윗감에 대해서 무척이나 만족하신 눈치셨습니다. 언변도 좋고 적당히 능글맞은 게 마음에 드신다면서요. 사실 저희 집엔 자식이라곤 딸인 저 하나뿐이다 보니 사윗감에 대한 두 분의 기대가 남다르셨습니다. 특히 아버지께선 사위가 생기면 아들이다 생각하고 이것도 같이 하고 저기도 같이 가보고 나름의 방대한 계획을 세우고 계셨죠. 그러니 제 입장에선 두 분이 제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 사실만으로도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희 집에선 어차피 할 결혼이면 하루라도 빨리 하라셨지만 결혼이 뭐 한쪽 집만 서두른다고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문제는 저희 집에 인사를 드리고 간 이후로 남자친구의 행동이 다시 지지부진해졌다는 겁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만 남자친구를 상대로 이러쿵저러쿵 평가를 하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 부모님이 그러셨듯 남자친구도 자기 나름대로 저희 부모님이 어떤 분들인지 생각하고 가늠했겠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남자친구가 다시 지지부진하게 행동하는 게 혹시 저희 부모님이 남자친구가 왔던 날 남자친구한테 무슨 실수라도 하셨나 싶대요. 하지만 막상 남자친구에게 대놓고 물으니 손사래를 치면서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입니다. 자기는 그날 정말 즐거웠다면서 좋은 기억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그런 남자친구의 반응을 보고 나니 저는 더욱더 본인 부모님께 저를 소개하지 않는 남자친구의 태도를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지난번처럼 또다시 안달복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도 않았지요. 그래서 저희 집에 다녀오고 이 주쯤 됐을 무렵부터는 아예 오빠 집엔 언제 데려갈 거냐는 얘기는 입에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결혼에 관해서도 남자친구가 먼저 시작하지 않는 한 아예 이런 방구도 안 했고요. 까놓고 말해서 결혼은 자기가 하고 싶다 했던 거니 답답하면 자기가 뭔 수라도 쓰겠거니 생각했달까요. 그런데 문제는 그러고 나니까 어이없게도 순식간에 두 달이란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무렵에는 저도 저지만 저희 부모님께서 꽤나 심란하신 눈치셨어요. 딸이 결혼할 남자라며 데리고 오긴 했는데 이후로 아무 진전이 없었으니까요. 그러니 오죽하면 하루는 헤어졌냐 물으시기도 했고 또 다른 날엔 지가 뭐가 잘났다고 내 딸을 무시하는 거냐. 아니 그 집 부모는 자기 아들한테 결혼할 여자가 있는 것도 모르는 거냐. 이건 그쪽에서 우리를 무시하는 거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기약 없이 기다리게 할 수는 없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솔직히 마음 한켠에서 저도 부모님이랑 같이 남자친구 욕을 하고 싶을 때도 있었는데 그러고 나면 정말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한테 미운 털이라도 박힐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파혼하게 될 줄 몰랐으니까 그렇게 되면 서로 얼마나 불편할까 싶어서 저 나름대로 또 남자친구를 옹호 아닌 옹호를 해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결국 데이트를 하려고 만났던 어느 날 다시 한번 남자친구더러 오빠 부모님께 나를 인사시킬 생각이 있긴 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혹시 결혼 자체가 하기 싫어진 거는 아니냐면서요. 그랬더니 펄쩍 뛰면서 절대 그런 게 아니라며 금방 인사시킬 거래요. 다만 부모님이 너무 바쁘셔서 그렇다며 또다시 말꼬리를 흐리더니 조만간 내로 꼭 날짜를 정해서 알려주겠다나요? 정말이지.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날짜를 정해서 알려준다는 말도 얼마나 거슬렸는지 몰라요. 날짜를 상의해서 정해야지 왜 멋대로 정해서 나한테 통보를 한다는 건가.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다고 무슨 머리를 맞대고 상의를 할 것도 아니니 그러려니 넘길 수도 있는 말인데 저도 한껏 예민해졌던 거죠. 그래서 남자친구더러 날짜를 왜 정해서 알려주냐 따졌습니다.
그리고는 가서 어머님 아버님께 언제 언제 되시는지 여쭤보면 나도 내 스케줄 정해서 알려줄 테니 거기서 서로 좋은 날 보는 걸로 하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난처한 표정을 짓더니 그러면 일단 자기 누나한테도 물어봐야겠답니다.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한테 인사드리러 갈 때 언니도 오는 거냐고 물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언니는 이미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아무래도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다 보니 일단은 남자친구 부모님만 뵀으면 싶었지 언니까지 만나야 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그러니 순간 또 당황스러워지면서 한편으론 결국 나한테는 말도 없이 언니를 부르려고 했구나. 그런데 언니가 되는 날까지 맞추려다 보니 이렇게 늦어진 거구나. 그러니까 또 짜증이 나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웃으면서 하는 말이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두리뭉실한 소리를 하더니 당황한 제 표정을 보고는 얼른 덧붙이기를 그런 게 아니라 실은 자기 누나가 이사를 한답니다. 그리고 이사하는 대로 바로 집들이를 할 모양이라면서 그때 부모님은 물론이고 친가 친척분들까지 다 오시기로 했다고. 그러니까 자기 생각엔 그때 제가 그 자리에 가면 자기 부모님은 물론이고 친척 어른들까지 한 번에 다 만날 수 있다며 그게 저도 편하고 좋지 않겠냐는데 기가 막혔죠. 남자친구는 뭐 온갖 미사여구를 갖다 붙이면서 다 저를 생각해서 그렇게 일정을 고려하고 있었느니 어쨌느니 해댔지만 아니 막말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판국에 거기다 저희 부모님이 목이 빠져라 상견례 날짜 잡히기만을 기다리고 계신 것도 뻔히 알면서 이제껏 가타부타 설명도 없이 지 누나 집들이 날짜만 잡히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게 말이 되는 건가요? 뭐 이런 한심한 인간이 다 있나 하는 생각부터 온갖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말이야 저 편하라고 그랬다지만 바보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런 상황이 저한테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냔 말이죠. 게다가 유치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며느리감으로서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잖아요. 그럼 주인공이라는 표현은 뭐하지만 그래도 저랑 자기 부모님이 좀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하는데 남의 집 집들이에서 인사를 드리라는 게 말이 되나요? 막말로 제가 무슨 잡지에 딸려오는 부록도 아니고 비약이 지나치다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간 제 나름대로 앙금이 쌓여있던지라 좋은 쪽으로는 도무지 생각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그런 자리에서 그런 식으로 인사를 드리기는 싫다고 했습니다. 경우에 맞는 것 같지도 않고 기분도 좋지가 않다고요. 그리고는 제대로 하루 잡아서 오빠 집에서든 밖에서든 그건 상관없지만 어머님 아버님한테만 먼저 인사드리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좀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이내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을 하고는 도대체 왜 제가 불쾌해하는지 모르겠다대요. 그리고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라면서 자기는 제가 번거로울까봐 일부러 배려한 거다 하더니 어차피 삼촌들도 고모들도 다 저를 궁금해하시니 그분들 일일이 찾아뵙는 것보단 훨씬 편할 거라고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일이라는 게 다 순서가 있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번거로워진다고 하더라도 괜찮다고 일단은 어머님 아버님부터 뵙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조금씩 언성을 높이더니 급기야는 그러면 자기가 뭐가 되냐대요. 그리고는 하는 말이 자기가 누나 집들이 때 결혼하려자 데리고 올 거라고, 그러니까 다들 걱정 마시라고 큰 소리를 쳐놨다고 무조건 가야 한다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입장만 있고 내 상황은 요만큼도 배려를 안 해주는구나 싶은 게 어찌나 속상하고 서운하던지. 그래서 데이트를 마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어머니를 붙들고 남자친구가 한 얘기들을 푸념하듯 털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께서 대번에 그렇게 안 봤는데 제 남자친구가 생각이 짧은 것 같다면서 한숨을 푹 내쉬셨어요. 그리고는 사윗감이나 마나 저랑 상의도 없이 멋대로 계획을 세우고 무조건 따라오길 바라는 태도가 남편감으로는 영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며 아무리 결혼을 전제로 사귀었다고 하더라도 아니다 싶을 땐 과감하게 털어낼 줄도 알아야 한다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덧붙이셨지요. 그리고 사실 저는 앞에서도 잠깐 이야기했듯이 저희 어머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제 남자친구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한다거나 하면 곧바로 반박을 한다거나 해명을 하기 바빴었거든요. 그런데 어쩐지 그날만큼은 어머니 말씀을 그냥 흘려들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턴 저도 나름대로 남자친구가 제 남편감으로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가늠해보기 시작했어요. 남자친구가 하는 말 한마디며 행동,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등등 제 귀에 들리고 제 눈에 보이는 모든 걸 유심히 살펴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한편 결국 제가 완강히 거부 의사를 밝혀서인지 결국 그 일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 본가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적당한 가격대의 한우 세트까지 사들고 말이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현관문을 열고 제가 뒤를 따라 들어가기가 무섭게 어머님께서는 말이라도 오느라 고생했다, 피곤하진 않냐 해주시기는커녕 힐끗 저희 쪽을 한번 쳐다보고 마실 뿐이셨어요. 그리고 어머님의 그런 반응에 저는 마치 초대받지 못한 자리에라도 온 것 마냥 민망해서는 흡사 가시방석에 앉은 기분이었죠. 하지만 남자친구는 그래도 자기 집이라 그런지 그런 어머님의 눈빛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저를 거의 반강제로 어머님 앞에 앉게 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그렇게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고 싶어 하지 않았냐면서 어디 한번 자기소개 좀 해봐 그러는데 순간 제가 무슨 물건이라도 팔러온 기분이었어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이따금씩 말을 참 뻔세 없이 하곤 했는데 그게 다 누굴 닮아서 그런 건지 알만했거든요. 비록 나중에서야 그냥 농담으로 하신 말씀이라곤 하셨지만 요즘엔 시부모가 며느리 눈치 보고 산다더니 당신이 그렇게 될 줄은 몰랐다며 벌써부터 제 마음에 안 든다고 그렇게 강짜를 놓으면 어떡하냐고. 그리고는 이번엔 처음이니까 그냥 넘어가셨지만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똥꼬집 부려서 제 뜻대로만 하려고 들면 크게 혼날 줄 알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저 솔직히 처음엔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다만 어쨌든 듣기 좋은 이야기는 아니었으니 적당히 내내하면서 나름대로 이유를 생각해 본 거죠. 그리고 그러다 아, 내가 남자친구 누나네 집들이 때 인사드리는 건 싫다고 한 걸 가지고 그러시는구나 싶대요. 그리고 그렇게 상황이 파악되고 나니까 저도 정말 기분이 확 상했죠. 제가 가기 싫다고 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남자친구가 얼마든지 적당히 둘러댈 수 있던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걸 기어이 미주알고주알 죄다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다는 게 이 사람이 이렇게 눈치가 없었나 싶으면서 복장이 터진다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그 자리에서 남자친구한테 따지고 들 수는 없으니 올라오는 짜증만 꾹꾹 눌러 참으며 적당히 그렇죠 내내해가며 대답해드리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막판엔 저더러 기분 나쁜 건 아니지 너무 나쁘게만 듣지는 마 하시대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그렇게 단순한 편은 아닌데 그날은 긴장을 꽤나 했던 건지 어머님의 그 말씀 한마디로도 마음이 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분위기로 자리가 마무리되었죠. 그런데 집에 오는 길 생각이 많아진 저와 달리 남자친구는 뭐가 그렇게 신이 났는지 주절주절 묻지도 않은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뜬금없이 자기네는 친가도 그렇고 외가도 그렇고 여자들 힘이 더 센 집이라나요? 그리고는 덧붙이길 그래서 제사 지내고 할 때도 남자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고 다 여자들 일하는 거 도와주고 김장도 같이 하고 그런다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들 일하는 거 도와주는 게 그게 힘센 거랑 무슨 상관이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란 얼굴로 하는 말이 다른 집들은 여자들이 전부 하는데 자기 집은 그래도 여자들 힘이 세니까 남자들도 도와주는 거라면서 이게 다 집안 어른들 마인드가 깨어있으셔서 그렇다나요? 그리고는 저더러 너는 진짜 운이 좋은 거라고 시집살이 뭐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거라나요? 솔직히 듣는데 좀 웃기더라고요. 운이 좋고 말고는 제가 겪어보고 정할 일인데 왜 벌써부터 자기가 나서서 설레발을 치고 그러나 싶어서요.
게다가 결국 남자친구가 하는 말은 원래 다른 집들 같으면 여자들이 다 했어야 하는 일을 자기 집은 남자들이 도와주니 얼마나 대단하냐 뭐 그런 거였는데 사실 저는 그런 사고방식부터가 문제다 싶었거든요. 그러니 남자친구가 하는 자화자찬은 와닿기는커녕 저에겐 그저 개그만도 못한 헛소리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는 어떻게든 제 입에서 뭐 좋은 소리가 나오길 바란 것 같았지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저 겪어보면 알겠지 이렇게 한마디만 했지요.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흘러 남자친구 누나의 집들이까지는 대략 일주일 정도 남아있던 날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남자친구대로 볼 일이 있다고 해서 모처럼 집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하고 있는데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으니 대뜸 한다는 말이 다음 주 주말을 통으로 비우랍니다. 가타부타 설명도 없었으니 당연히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자기 누나 집들이에 가야 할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아니 가는 건 가는 건데 그건 일요일이지 않냐 되물었습니다. 참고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인사도 드렸으니 누나 집들이 하는데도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며 남자친구가 얼마나 졸라댔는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우는 애 떡 하나 더 주는 심정으로 결국 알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건 일요일이었어요. 그러니 제 입장에선 뜬금없이 토요일까지 비우라고 하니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아무튼 제가 남자친구에게 일요일이 약속일인데 왜 토요일까지 비워야 하냐니까 토요일은 누나네 시가 식구들을 불러서 집들이를 하는 날이랍니다. 그리고 이때도 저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는데 남자친구가 답답하단 듯이 하는 말이 안 도와줄 거냐대요. 자꾸만 앞뒤 다 잘라먹고 말하는 남자친구 때문에 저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말 좀 똑바로 하라고 남자친구를 다그치니 그제서야 하는 말이 토요일에 자기 누나 혼자 그 많은 손님들을 어떻게 다 접대를 하냐면서 그러니까 저도 와서 좀 도와줘야 한다나요? 그리곤 제가 뭐라고 한마디 하기도 전에 덧붙이기를 자기도 가서 도와줄 거랍니다. 그러니까 저도 꼭 와야 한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오빠가 가서 도와준다고 왜 나까지 가야 하냐고 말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래도 백 번 양보해서 내가 가기로 한 날 조금 일찍 가서 테이블 세팅 정도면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내가 오빠 누나 시댁 식구들 먹을 음식을 왜 하냐고 말도 안 된다고 했죠. 그랬더니 계속해서 나도 가는데 왜 너가 못 오냐는 소리만 해대는데 결국 더는 화를 참지 못하고 그러니까 오빠는 오빠 누나니까 도와준다 치는데 내가 무슨 상관이냐고 받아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한숨을 푹푹 내쉬다가 저 한번 노려봤다가 아주 그냥 몇 번을 그러더니 기껏 한다는 말이 저한테 실망이라면서 우리 곧 결혼할 사이인데 그렇게 선을 그어야겠냐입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자기 입장 같은 건 안중에도 없냐는데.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에게 따지고 들기 시작했어요.
저번부터 자꾸 입장 타령을 하는데 그러는 오빠야말로 내 입장을 생각해보기나 했냐고. 막말로 오빠 누나야 며느리니까 그렇다 치지만 나는 오빠 누나 시댁 식구들하고는 길에서 마주쳐도 알아보지 못할 생판 남인데 내가 왜 그 사람들 먹을 걸 요리하고 차리고 그래야 하냐. 오빠는 내가 생판 남인 사람들 놀고 먹는 자리에서 수발이나 들기를 바라는 거냐. 그러자 남자친구가 했던 말은 지금 생각해도 정말이지 기가 막혀요. 제가 제 권리를 주장하려면 일단 제 할 일부터 똑바로 하는 게 맞는 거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말하는 제가 똑바로 해야 하는 그 할 일은 바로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며느리로서의 도리였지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추가로 시댁 식구들과도 잘 지내는. 그리고는 뭐 그렇게 제 입지를 다지고 식구들한테 믿음을 얻고 나면 그때 이제 제 입장이니 뭐니 그런 걸 찾으라나요? 이때는 정말이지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싶을 정도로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온갖 개인 척은 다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니 애시당초 여자라는 존재는 남자보다 못한 존재니까 일단 하는 짓을 좀 보고 봐줄만하다 싶으면 도와줘야겠다 뭐 그딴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솔직히 제사고 뭐고 다 자기 조상 모시는 일인데도 그거 좀 도와주는 걸로 목에 힘주고 우리 집은 여자들이 힘이 세네 어쩌네. 가소롭고 우습고 황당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오빠 입장인지 뭔지 때문에 남들한테 빌빌거릴 생각은 추호도 없다 했어요. 결혼 얘기도 없던 걸로 하자면서요. 그랬더니 그때부턴 남자친구도 눈이 돌아서는 저더러 결혼 전제로 사귀자고 할 때 네가 분명히 알겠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저 때문에 날려버린 자기 시간이랑 돈은 다 어떡할 거냐입니다. 결혼할 여자가 아니었으면 그렇게 공들이지도 않았을 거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저 억울한 게 남들이 들으면 정말 남자친구가 저를 뭐 얼마나 공주처럼 챙겨줬나 생각할까 싶은데 전혀 아니에요. 다섯 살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더치페이가 일상이었고요. 시간은 뭐 자기만 버렸나요? 저도 흘러가 버린 제 시간이 아까워서 미치겠는걸요. 아무튼 그래서 뭘 얼마나 해줬다고 생색이냐고 그렇게 억울하면 고소하라고 했어요. 다만 그 고소라는 건 여자인 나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생각 잘하라면서요. 그리고 그렇게 남자친구와 한바탕 퍼붓고 난 뒤 생각지도 못한 사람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바로 어머님이셨어요. 사실 어머님한테 전화가 올 거라곤 꿈에도 생각을 못했고 그래서 전화가 걸려왔을 때 별 생각 없이 받은 건데 아무튼 어머님께선 남자친구와 똑같이 한숨을 푹푹 내쉬시고는 저더러 그때 자기가 분명히 알아듣게 말하지 않았냐면서 뭐든지 제 뜻대로만 하려는 거 아주 못된 습관이라고 고쳐야 한다셨습니다. 그리고는 원래 결혼할 때 되면 별것도 아닌 일로 예민해지고 그런다며 이쯤 했으면 먼저 오빠한테 잘못했다고 하래요. 당신 아들이 원래 마음이 넓고 자상한 성격이라 제가 사과 한마디만 하면 바로 받아줄 거라면서 말이지요. 그리고 또 하신 말씀이 당신 딸 집들이 때는 꼭 가라셨습니다. 그래야 당신 아들이 제가 정말 반성했다는 걸 알아줄 거라면서 말이지요. 황당해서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솔직히 어처구니가 없어서 마음 같아선 확 끊어버리고도 싶었는데 그래도 상대방이 어머님이셨으니 차마 그렇게 막 나갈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럼 보나마나 저희 부모님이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네 저떻게 시켰네 씹어댈 게 분명했으니까요. 그래서 나중엔 핸드폰 자체를 스피커폰으로 바꿔놓고 소음이다 생각하고 제 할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시간이 흘렀나. 어머님께서 너 듣고는 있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듣긴 들었는데 지금 정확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뭐냐고 되물었지요. 그랬더니 이제 뭐 너 나랑 장난하니 싸가지가 있니 없니? 정말이지 피는 못 속인다더니 그 아들의 그 엄마가 맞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결국 남자친구와는 서로 추한 꼴까지 다 보여가며 헤어졌습니다. 사실 깔끔하게도 헤어지려면 헤어질 수도 있었을 텐데 찌질하게 이 인간이 처음에 소개팅을 주선해줬던 선배한테 제 험담을 엄청나게 했더라고요. 제가 자기 엄마한테 달라들어서 자기 엄마가 거의 기절 직전까지 갔었는데도 모르쇠로 나왔다느니, 제가 결혼한다고 해놓고는 며느리 역할은 죽어도 안 한다고 했다느니, 그나마 선배가 남자친구가 하는 말들이 도무지 믿음이 가질 않더라며 저에게 되물어줬으니 망정이지. 하마터면 저는 해명 한마디 제대로 못해보고 말 그대로 인간 쓰레기가 될 뻔했던 거죠. 그러니 그때는 결혼할 사이였고 뭐고 나이 차고 뭐고 말 그대로 육두문자를 퍼부어가며 싸울 수밖에 없었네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되신 저희 어머니께선 그래도 차라리 잘 됐다셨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알았으니 얼마나 다행이냐며 결혼하고 나서 알았으면 열 배 스무 배로 속 썩었을 거라고요. 정말이지 왜 그런 인간인 줄 몰랐던 걸까요? 지금도 남자친구와 함께했던 시간을 떠올리면 그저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네요. 당분간은 결혼이고 뭐고 그냥 혼자 있고 싶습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어른들의 말처럼 그 약의 효과가 좋기만을 바랄 뿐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